자, 산화환원 반응 24년도 9월 모의고사 9번 문제입니다. 자, 뭐 우리 산화환원 반응을 수학적으로 푸는 테크닉은 되게 다양해요. 그런데 늘 주고받은 전하량은 똑같고 전자의 전하량은 똑같고요. 반응 전후에 이온들이 가지고 있는 누구요? 전하량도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요. 먼저 기본적으로 문제를 풀기 전에 여기 들어간 원자수부터 맞춰놓는 걸 해볼게요. 자, 일단 X 원자수 A개 들어가서 A개 나오는 거 맞죠? Y 원자수 B개 들어가서 B개 나오는 거 맞고요. 자, H 원자 E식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누구 나와요? D개 나와요. 그래서 EC는 누구랑 같아야 돼요? D와 같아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반응물에서 우리 이제 얘네들의 이제 산화수를 좀 따져보면 마이너스 2 곱하기 4, 마팔이죠. 그러면 X는 플러스 7이 됩니다. 자, Y 같은 경우는요. 지금 산소가 3개예요. 마이너스 2 곱하기 3, 마6이에요. 얘랑 합쳐서 전체 전하량이 M-가 나와야 되니까, 자, Y의 경우에는 6 플러스 6 마이너스 M이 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산소의 산화수 마이너스 2 곱하기 M, 그러면 X의 산화수 플러스 2M으로 산화수가 바뀌게 되고요. 자, 얘가 산소가 마이너스 2 곱하기 4 마팔이죠. 그러면 Y가 플러스 몇이 됩니까? 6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산화수의 변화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반응물에서 Y의 산화수 분의, 자, Y의 산화수가 6-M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생성물에서 X의 산화수가 2M이에요. 이게 몇이래요? 1이래요. 그러면 2M은 6-M이거든요. 3M은 6이니까 따라서 M은 몇입니까? 2가 됩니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M은 2가 돼요. 그래서 얘가 2-가 되고요. 얘가 2가 됩니다. 그러면 X는 몇이 돼요? 플러스 4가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결국 X의 산화수는 감소해요. 몇이 감소했죠? 3이 감소하는데 A개가 관여했고요. 그 다음에 Y의 산화수는 몇이 됩니까? 얘가 플러스 4가 되거든요. 그치? 2를 빼니까. 4에서 6으로 몇이 증가해요? 2가 증가했는데 계수 B가 관여합니다. 따라서 결국 잃은 전자수와 얻은 전자수는 같죠. 잃은 전자수와 얻은 전자수. 그러면 여기서 3A는 누가 나옵니까? 2B가 나오게 됩니다. 그쵸? 자, 이제 할 수 있는 걸 이제 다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럼 들어간 산소 원자, 나온 산소 원자 수도 같아야 되거든요. 몇 A개, 4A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3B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C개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2A개, 그 다음에 4B개 플러스 D개가 나와요. 여기서 이제 문자 정리를 해주셔야 되죠. 이항하면 2A가 되고요. 플러스 C는 몇이 됩니까? B 플러스 D라는 식이 나와요. 그쵸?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또 문자들을 치환해 주시면 된다라는 건데요. 자, 우리 그러면 D가 이 식이에요. 요거 하나 대입해 봅시다. 그러면 2A 플러스 C는 B 플러스 2C가 되거든요.
따라서 2A는 B 플러스 C라는 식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 B 플러스 C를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2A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반응 전 이온들의 총 전하량은 생성된 이온들의 총 전하량이랑 같죠. M이 나왔으니까 이제 그걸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XO4- 이온이 가지고 있는 전하량과 개수의 곱 몇입니까? A입니다. 자, 그러면 얘가 2-죠. 그러면 얘네들의 이온의 개수와 곱하면 2B는, 자, 여기 있는 이온은 이 두 종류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2B 플러스 누구랑 같습니까? 마이너스 1가 곱하기 D, 그래서 D와 같아요. 그러면 요거 요거 없어지죠. 그러면 A는 D랑 같거든요. 근데 여기 A 플러스 D래요. A 플러스 D는 결국 2A예요. 그쵸? 따라서 약분하면 몇이 납니까? 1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다양한 테크닉들을 좀 활용해 준다라는 거 알아두세요.